신농사직설! 네, 아, 이제 뭐, 푸릇푸릇하니, 예, 작물들이 아주 많이 자랐는데요.
아, 네.
예.
이 작물들은 이 사람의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큰다.
예.
이 말 들어봤어요?
아, 아, 들어봤죠, 그런 거.
아, 들어봤구나. 예.
예.
아, 옛날에 내가 좀 했거든.
아, 뭘 했는데요?
그런 스텝 밟으면 안 돼요.
복싱을 했어요. 뭘 했는데요? <laughs> 농장에.
<laughs> 그런 스텝으로는 안 커요.
아, 뭐, 발자국 소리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작물들이 되게 많이 자랐어요.
예.
우리가 지금 심은 것들이 뭐, 뭐가 있죠?
아, 공. 저희가 저 가장 기본적으로 감자.
예, 감자.
감자!
예. 와.
싹 크고 있습니다.
아, 아, 완두콩.
그리고 완두콩. 예.
완두콩도 싹 크고 있죠.
아, 완두콩 무리 없이 잘 크고 있나요?
완두콩 싹 올라왔습니다. 또 뭐 상추나.
상추나. 아.
예, 그런 거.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해야 될 게 뭐죠?
오늘 우리가 딱 시기가 지금 과채류 모종을 심을 시기예요.
시기가. 과채류가 뭐죠?
과채 소위 말해서 이 따먹는 류, 고추, 가지, 오이, 뭐 이런 거 열매가 달리는 그런 채소를 심어야 돼요.
아, 고추, 가지. 음. 예.
여기 보면 모종을 준비했어요.
아, 어, 이거 모종 좀 한번.
예, 한번 보죠.
자, 이거 헷갈릴 것 같은데.
자, 요거는 뭐죠? 어.
아, 요, 요, 고, 어, 예, 고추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파프리카!
어, 파프리카.
파프리카예요.
이 파프리카가 키우기 어렵지 않나요, 저거?
예. 아, 보통 다 요새 하우스에 심는데 우리 노지에서 그냥 길러가지고 작년에 저 좀 길렀는데 크게 길렀습니다.
예. 예.
아, 올해 또 아, <laughs> 크게 길렀어요.
아, 손을 좀 조심해 주세요. 예. 그냥, 그냥 요 정도 크게 하고 하시면 되잖아요.
아, <laughs> 크게 길렀어요.
예. 아, 크게, 크게 키웠구나.
예. 예, 크게 길렀습니다.
예.
그래서 파프리카 올해도 준비하고요.
아, 예.
그 다음에 이 파프리카랑 비슷하게 생긴 요 녀석들.
요건 뭐죠?
어, 요거는 일반 우리가 먹는 풋고추.
풋고추.
예.
요거는?
요거는 우리 소위 말하는 게 아삭이.
아삭이.
예.
오이고추 같은 그런 건가요?
오이고추 비슷한데 아삭, 더 아삭하다.
예. 더 아삭하나?
그리고 더 길다.
아삭하지 않,
더 길다.
그래서 롱 그린.
아, 롱그린. 아,
아삭하지 않은데?
예?
아, 그걸 왜 뜯어 먹어요, 풀을. 아, 아.
풀은 아삭하지 않죠.
<laughs> 자, 그 다음.
예. 그 다음 요거.
또 다른 고추가 있는데?
아, 이거는 매운 거.
예.
청양고추.
청양고추.
예.
아, 요거는 청양고추.
예, 이래 봐 모르죠? 이 표시가 다 돼 있어요. 이, 이거 이 섞이면 안 돼요.
아, 섞이면 안 된다. 예.
예, 조심해야 돼요.
섞이면 안 된다.
요거는 뭐 딱 봐도 알다, 알다시피, 아, 보라색 <laughs> 가지입니다.
예. 보라색이 있네요. 예. 아, 가지? 자, 그 다음 요거.
어, 요거는 단호박이죠.
아.
단호박.
예. 그리고 또
아, 마지막.
자!
넝굴 타고 올라가는 바로 요 녀석들.
이, 이거, 이거 백, 이거 백 퍼센트 헷갈릴 것 같다.
요거는 뭐죠? 예.
자, 자, 보십시오.
<laughs> 자!
왜요? 둘 다 오이인데.
아, <laughs> 둘 다 오이잖아요.
아, 둘 다 오이인데.
<laughs> 예, 둘 다
아.
뭐 오이, 뭐 오이, 뭔 오이, 뭔 오이.
오이예요.
저도 봐, 저는 알 것 같아요. 이거 가시오이.
어, 맞아요.
이건 일반 조선오이. 네.
그렇습니다. 가시 오이는 나중에 이제 가시가 많이 달린 그 오이고요.
네.
요거는 나중에 자라면 하얀 빛이 좀
하얀.
맞아.
돌아요.
요거 피클 많이 해먹는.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 말고도 또 다른 밭에도 모종 심는다고 하시던데.
저희 하우스 있잖아요.
하우스.
하우스에는 전에 뭐 샐러드 채소 심었는데 그 남은 쪽에 방울토마토랑 뭐 올해는 큰 토마토도 살짝 심을 예정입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오늘 일이 많네.
오늘 일이 많아요.
오늘 할 게 많네.
예, 오늘 그냥 모종 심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을 하도록 하죠.
예, 발자국 소리를 좀 크게 내세요.
예. 아, 발자국 소리요.
잘 자라라고.
왜 안 가져가는데? <laughs> 아, 맨날 내가 들고 와야 되고.
가에 들고 와요.
무럭무럭 자라날 모종들을 위해 꼭 해야 할 일이 있다는데요.
우리 그 모종을 심으면 가장 이 모든 식물들이 물대기가 중요합니다.
네. 아, 중요하죠.
예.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버튼만 딱 돌리면 바로 물이 들어갈 수 있게 여러 관수 시스템이 많습니다.
네. 어. 어.
그래서 이 시스템을 저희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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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나요? 관심 수치들.
어, 제가 주로 쓰는 거는 주로 세 가지를 주로 쓰고 있어요.
예. 세 가지.
예. 첫 번째,
예. 첫 번째.
요거! 요거 여러분들 우리 소위 아는 전기 테이프랑 비슷하죠?
여기 뭐죠? 예. 아.
봐봐요. 이게 전기 테이프인데 전기 테이프랑 비슷하게 생겼죠?
예, 예, 예. 비슷하네요. 예, 예.
예, 테이프 형태라 해서 점적 테이프라 그래요.
점적 테이프.
얘도 요만큼 금이 가 있어요.
아.
그래서 요걸 설치를 하면 물이 똑똑 떨어져요.
예.
근데 요거 한계성이 뭐냐면 요거는 주로 일직선.
음.
이게 꼬이면 안 돼요. 그래서 한 줄로 하는 데는 이거를 많이 써요.
아. 예. 아. 어.
그럼 요거랑 또 비슷한 게 요겁니다.
요거.
똑같은 점적인데 음.
예.
요거는 점적 호스예요. 호스.
아, 호수.
호스, 호스. 예.
아.
근데 여기도 보면 점 있죠? 여기서 물이 똑똑 떨어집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얘 단점을 보완하는 거겠네요.
그렇죠.
아.
얘는 이렇게 꼬여도 되잖아요. 이렇게.
꼬여도 되니까. 아.
그래서 좀 뭐 정원 같은 데 좀 이렇게 꼬여 있는 데 있죠?
예, 예.
그런 데 돌려가지고 쓸 수 있게.
어.
이거 비싸.
네.
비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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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거의 굉장히 그 큰 특허 기술이라는 거야.
그, 여기 먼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아.
요게 물이 쫙 들어가면은 만약에 백 미터를 했다.
예. 예.
네.
근데 여기서 틀었어. 그러면 일 미터부터 물이 나가기 시작하면 백 미터는 물이 안 나가잖아.
네.
그렇죠. 물이 다, 다 나가, 빠져나가.
그러니까 백 미터까지 갈 수압을 요 안에서 견디고 있다가
예.
아.
백 미터가 딱 차는 순간 얘가 수압이 탁 열리면서 동시에 쫙 나오는 거야.
동시에, 아, 진짜 농업은 이 과학입니다.
어. 음.
진짜
예, 이거
과학이죠.
농업 기술은 진짜.
엄청난 거예요, 이거.
예.
예.
아, 자, 이거 좀 다릅니다.
그다음, 예.
이 둘 다는 점적인데,
예.
아, 이거 나, 나, 나 이거 좋아. 나, 나 이게 좋아.
예, 요거 아주 좋아요.
여기 뭐죠?
분수, 분수.
분수.
분수 호수입니다.
분수, 분수. 분수호스.
예.
어.
자세히 보면 구멍이 나 있어요. 여기 보여요?
요거는 가지고, 요 찢어진 겁니다.
여기 있다, 여기. 막, 이 구멍에서 물이 이렇게 쫙 올라요.
예.
요 분수 호스는 우리 밭작물 크게 노지에 밭작물 많이 할 때, 예, 넓게 할 때 스프링클러 아니면 이걸 써요.
예. 넓게 막 이렇게. 예, 예. 아, 이, 이게 이제 분수처럼 확 퍼지니까.
그래서 밭 고랑에 놔두면 밭 이랑 쪽으로 물이 싹 들어가는 거죠.
아, 예. 야, 뭡니까?
근데 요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모든 점적의 전제 조건, 압이 나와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압이
아, 압이 있어야
압력이요.
있어야 돼. 압이 있어야 돼.
된다.
압이 있어야 돼요. 저
아,
압이 있어야 돼.
옛날에 저기 농사 크게 할 때 밭
옛날에. 예.
나름 크게 하는
길이가 백오십 미터였어요.
아,
저는 이 생각하고 했는데 물 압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 미터까지만 물이 나오는 거예요.
아, 아, 실패다.
아, 실패다.
아, 압이
아, 압이 중요해.
압이
중요하다.
어, 정말 중요해.
중요합니다. 예.
음,
그리고 또 점적은 또 중요한 건 압도 있는데, 이게 점적을 많이 쓰면 쓸수록 물을 아낄 수 있어.
예, 예. 아,
물을 굉장히 많이 아낀다는 사실.
음,
아,
왜냐면 물조리개로 막 주잖아. 분소수로 막 이제 광범위하게 막 주는 거예요.
예,
한마디로 이렇게 시, 식물이 심겨져 있는데 얘만 주면 되는데 굳이 다른 데도 준다는 거지.
예.
근데 점적호스는 얘만, 얘만 줘.
아, 아. 그래서 훨씬 더 과학, 과학적인 게
얘만.
아,
아니라 물도 많이 하고
과학적이고 물도 많이 아낀다. 어.
얘만,
환경적이다.
그런 거지.
아. 자, 일단은 그러면 저희가 먼저 지금 오늘은 여기는 뭘 설치할 예정인가요?
네. 여기는 점적 호, 그 호수를 설치합니다.
점적 호스 요거죠?
예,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걸 설치합니다.
오늘
호수는 우리가 어느 정도 미리 어느 정도 길이 재가지고 놔뒀는데 요걸 고정시켜야 돼요.
네. 아,
요거를 심어 놓은데, 아까 강의장 할 때 심어 놓은데 물 줘야 되는데 엄한 데 놔두면 엄한 데 물이 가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모종 심을 그 중간 라인에 딱 고정을 시켜줘요.
음, 고정을 시켜서, 그렇죠.
아니면 흘러내리면 딴 데 물 치죠.
그러면 요 물 나오는데 요 심어야 되잖아.
나 그건 봐가면서
그러면 심고 깔아, 깔고 심어.
예.
깔고 심어요.
깔고,
깔고 심어.
왜냐면 우리가 멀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음,
깔고 멀칭을 하고 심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는 어떻게든 상관없어요. 봐봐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한 뼘 차이죠.
예.
물을 주면 거의 여기서 두 뼘 정도까지 물이 번집니다.
음,
음.
그래서 상관이 없습니다.
음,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바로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죠.
모종 뿌리가 땅에 잘 내릴 수 있도록 미리 만들어 놓은 이랑 위에 점적 호스를 올리고 핀으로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더, 더 땡겨, 이걸로.
그, 저, 집에 보일러 넣는 것 같다.
아, 맞아.
<laughs>
옛날에 집에 공사할 때 밑에 보일러 이래 놓잖아요.
옛날도 아니고 요즘에도 이래 넣어.
아, 그래요?
<laughs>
점적 호스 설치가 마무리되면 그 위에다 종이 멀칭지를 덮어주는데요. 이 작업은 땅의 온도를 유지하고 모종의 뿌리를 보호하며 거기에다 잡초까지 방지해준다니 이거야말로 일석삼조가 따로 없습니다요.
처음에는 이렇게 좀 힘들게 하고 비싸고 하지만 이후에 여기에 또 땅갈이를 하고 했을 때 비닐 멀칭을 해놓으면 조금 조그만 비닐들이 다 나와요. 그게 땅을 안 좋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종이로 하게 되면 로타리를 치거나 밭갈이 할 때 종이가 삭아서 땅과 그냥 혼연일체가 되기 때문에, 예, 좀 더 좋죠. 봐도 좀 인공적이라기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색깔이 나오잖아요. <laughs> 이게 훨씬 더 매력 있죠. 저기 보면 양파하고 마늘 해놔 비닐 멀칭, 저거보단 이게 훨씬 이쁘잖아.
근데, 근데 이거 종이니까 물에 약할 것 같은데.
그렇죠. 예, 다들 그걸 이제 생각하는데, 물 주고 난 뒤에는 물이 이래 머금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찢어지지 않고 거기서 또 말라버려요. 그러면 또 이런 재질이 그대로 가요. 그래서 저희가 해보니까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는 막 완전 막 이렇게 헤집지 않는 이상은 그대로 유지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올해부터 저희가 주말 농장이나 이런데 비닐 멀칭을 뭐 원하는 분들이 많은데, 비닐 멀칭하면 땅이 너무 안 좋아지고 작업하기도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주말 농장은 또 친환경적인 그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비닐 멀칭 말고 이런 종이 멀칭을 하자고 하니까 다들 흔쾌히 하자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여러 저희가 보급을 좀 했어요. 하니까 다들 좋아하시더라고.
농부 없이 좋은 흙 없고 좋은 흙 없이 좋은 농작물 없으니 뚝심 좋은 강이장과 맏형의 뜻에 힘을 실어준 두 동생들이 만들어갈 농사 이야기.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삼 분 농법 오늘은 모종 심는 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텃밭 농사, 농사에서 가장 모종이 중요한 부분인데, 준비물 뭐 딴 거 뭐 있겠습니까? 모종과 바로 모종삽, 그리고 준비된 밭. 자, 이제 모종을 좋은 모종 고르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딱 뗐을 때 하얗죠, 뿌리가. 뿌리가 하얀 게 아주 싱싱한 모종이에요. 싱싱한 모종. 그래서 이 모종은 좋은 육묘장 가서 아니면 재래시장 가면 다 있어. 다 골라서 좋은 모종 골라서 심으시고요. 어, 모종은 종류에 따라서 심는 방법이 다릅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간격이 달라져요. 근데 이제 심는 거는 다 똑같아요. 간격만 잘 지키면 되는데, 오이를 먼저 심어 볼게요. 자, 구멍을 뚫어요. 구멍 뚫었죠? 여기 있는 흙이 다 들어가면 돼요. 자, 팠죠? 흙이 다 들어갔죠? 덮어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날아가거든요. 옆에 있는 흙으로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오이의 간격은 삼십 센티미터, 한 뼘 반, 요 간격으로 심어주시면 돼요. 자, 팠죠? 심었죠? 덮죠? 옆에 흙으로 눌러주셔요. 이렇게 모종을 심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고추를 한번 가보시죠.
아, 가지! <laughs> 가지입니다. 아이, 가지는 간격이 중요해요. 가지 간격은 사십에서 오십이에요. 가지는 여기 심는데요. 자, 심는 거 다 똑같아요. 넣고 덮고 그 다음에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간격이 중요해요. 오십이기 때문에 하나, 둘, 사십에서 오십 두 뼘. 자, 여기서 심고 덮어주는 겁니다. 간격이 좀 넓죠? 자, 그 다음 고추입니다. 자, 고추는 간격이 삼십, 사십이기 때문에 모종 심는 거 다 똑같아요. 자, 중간에 파고 심고 근처에 있는 흙으로 눌러주고, 그 다음에 간격이 삼십이기 때문에 사십 센티미터 두 뼘 여섯 심고 누르고 심고 덮고 옆에 있는 흙으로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일로 가봅시다. 자, <laughs> 자, 몇 분?
일 분.
아, 자, 이제 호박입니다. 호박은 여러분들 이런 지지대가 필요해요. 근데 요거는 단호박인데 지지대를 안 해도 됩니다. 바닥에 그냥 천천히 농굴제 떠, 떠가도록 하면 되는데, 저희는 지지대를 이용해서 올라가도록 해줄 거기 때문에 심는 거 똑같아요. 중간에 심는 게 아니고 양옆에 심습니다. 여기 하나 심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심습니다. 자, 자, 이렇게 심었죠? 이렇게 심으면 나중에 이게 자라서 여기 끈을 해주면 울타리를 따라서 위로 쫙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모종 심는 법은 흙을 잘 묻어주시고 간격만 잘 유지해 주시면 아주 좋은 모종 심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종 아주 잘 심어서 좋은 수확 이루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끝!
딱 맞아.
앞으로 새 이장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쑥쑥 자라날 모종들. 농부의 땀과 수고로운 손길이 더해져 올가을엔 귀한 결실들이 선물이 되어 다시 돌아오겠지요. 그때까지 무럭무럭 잘 자라거라. 자, 이번엔 토마토 모종을 심기 위해 자리를 옮겼습니다. 찜통 같은 더위 속에서 몰라보게 자란 텃밭 식구들이 반겨주는데요. 그놈들 참 잘 컸네 그려.
자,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하고 비닐하우스로 왔는데요. 되게 빨리 자라네요, 샐러드 채소들이.
이게 하우스다 보니까 정말 순식간에 올라오더라고요.
예. 아,
여기가 거의 동남아 수준의 온도를 지금
그래요.
아, 맞아요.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폭풍성장 중이네요.
쫙 올라가는 게 이게 막.
예, 아, 그렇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하루가 다르게.
이게 올 때마다 물 줄 때마다 뿌듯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이 지금 옆에 이 보시면 멀칭을 해놨는데, 여기에도 또 하루가 다르게 클 작물이 뭐죠?
네. 네, 예, 예. 아, 하루가 다르게 클 바로 토마토.
아, 토마토!
네.
야, 오늘
아, 지금 작업을 한다고?
오늘 심어야 됩니다.
토마토 오늘, 오늘 심어야 된다고.
네.
이 더운데?
아, 좀 더 더우시잖아요.
더워요. 네. <laughs>
오늘 심어야 돼요, 그래서. 예. 자, 아, 적당한 온도.
지금 딱 적당한 온도입니다. 네.
자, 오늘 심어야 될 토마토가 뭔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당연히 한번 들어보시죠.
자, 먼저 요거.
뭐 겉모습만 보면 다 똑같아요.
오우.
예, 한번 길러서 열매를 맺어봐야 할 텐데,
예.
노란색이다.
예, 저희는 이제 방울토마토랑 올해는 예, 대추 방울토마토, 거의 대방토라 그러죠.
대추 방울 토마토죠. 토마토. 대방토.
그거랑 어, 큰 토마토 있죠.
음.
예.
우리 완숙 토마토, 어, 그거 두 가지 심어서 기를 겁니다.
완수 토마토. 예. 아, 요거는 그러면 뭐죠?
네. 요거는 이제 노란색, <laughs> 노란색 대추 방울토마토죠.
노란색 대추 방울 토마토. 자, 그, 그 다음, 여기, 요게 이제 빨간색 대추 방울 토마토.
예, 그리고 요게 빨간색 대추 방울토마토.
모양이 거의 흡사하죠?
요게, 네, 요게 완숙 토마토.
음.
아,
완수 토마토. 어, 그렇지.
네.
내가 다 들고 있어야 되는 거지?
아, 예, 좋습니다.
<laughs> 뭐가요?
<laughs> 오, 푸릇푸릇합니다.
예, 이렇게.
오, 냄새 맡아봐요.
어.
토마토 냄새 날 거예요. 맞죠?
풀레밖에 안 나네요.
아, <laughs> 토마토
예.
어, 난, 난 토마토
냄새예요.
예.
냄새 확실히 나는데.
아.
예, 이게 토마토 냄새예요.
음. 이거 이래 먹어보면은 나.
네.
아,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여기 심어가지고, 이제 사, 농장에 손님이 오면 조금씩 따가게끔 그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네. 아. 아.
라인이 어떻게 잡아?
요, 한 라인은 반은 완숙,
완수.
완수.
반은 노란가,
노란 거.
노란 거.
요쪽으로는 빨간가.
빨간 거.
빨간 거.
예.
아. 근데 이게 토마토가 순 우리말이 뭔지 아십니까? 토마토가.
토마토.
아, 도마도? 아, 우리 어른들 도마도 하잖아.
<laughs> 아,
토마토,
도마도.
아,
토마토 하지.
아, 순 우리말 도마도.
순 우리말이에요. 예, 토마토.
도시네요, 도시.
<laughs> 예.
예, 거꾸로 해도 도마도.
예.
그렇지.
자, 이게 원래 토마토가 이 영어잖아요. 영어 발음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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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표정 꼭 그렇게 해야 돼요. <laughs> 네, 좋습니다. 아, 토마토를 이 순 우리말로 일 년 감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아, 일 년 감이요.
예. 이
아, 그리고 이걸 딱 심으면 일 년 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laughs> 일 년 못 갈 수도 있, 일 년 못 갈 수도
<laughs> 일 년만 갑니다.
아, 못 갔을
있습니다.
예.
예.
때서 음, 일 년 감. 음.
예. 자, 일 년 감이라는 게 이제 일 년 동안 그 빨갛게 감처럼 자란다 해서 일 년 감이라고.
네. 아, 이거, 이거 마,
음.
순 우리말.
이거 말리면 곶감?
아, 거기. <laughs>
아, 그러면
<laughs>
네.
곧 감?
아.
곧 어디 감?
에이, 집에 갑니다, 이거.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예.
네, 오늘 이거 어떻게 심죠? 간격이 어떻게 되나요?
아, 간격. 우리 모종 심는 거에 간격이 정말 중요해요.
중요하죠.
예, 사람 사이에 간격이 중요하듯이 이 식물들도 간격이 중요합니다.
예. 아, 중요합니다.
너무 달라, 달랑붙어 있으면 짜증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죠.
예.
토마토도 사회적 거리두기.
<laughs> 네, 토마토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예.
야, 이 생태적
그렇죠.
예,
거리두기.
생태적 거리두기.
그렇죠.
예.
생태적 거리두기.
토마토는 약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한 두 뼘, 사람 손 두 뼘 정도 되겠네요.
네, 두 뼘 이상 주셔야 됩니다.
음.
왜 그래 넓게 해?
이게 토마토가 나중에 크면 이파리가 고추가 더 넓게 뻗어요.
음.
이 옆에까지 막 침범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밀식 재배를 해서 너무 이렇게 겹겹이 있으면 이 통풍이 안 되면 병해충이 걸리기가 쉬워요.
음. 아.
그래서 이제 넓어야 병이 덜 오기 때문에
힘들어.
음.
좀 거리를 좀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심고 난 뒤에는 관리는 어떻게 해주면 좋나요?
어, 초기에 물대기가 중요해요.
음, 예.
그래서 초기에 물을 자주 대가지고 뿌리를 잘 내릴 수 있게 만들어주고, 이 토마토는 또 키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 예. 아, 엄청나죠?
어마어마하게 커요. 그래서 지지대 꼭 하셔야 돼요.
지지대. 아,
근데 저는 하우스이기 때문에 지지대가 아니라 줄을 내립니다.
아, 줄.
지지끈.
예, 지지끈을 내리죠.
음. 아, 오늘 하는 건 아니고 다음에 더 자랐을 때 해야 되는 거지.
예, 그렇죠.
음,
얘는 좀 더 자라면 우리가 끈으로 집게로 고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자랄 때마다 고정을 해주면서 위로 올라가게끔 집게로 집어주시면 되죠.
음, 하나씩. 음, 좋습니다.
네.
지지끈은 정말 내가 봤을 때는 토마토 할 때는 제일 좋은 농법인 것 같아.
네.
음, 좋습니다.
지지. 그래도 인생에 지지자가 필요하잖아요.
아, <laughs> 그래요?
네.
선택해.
예, 뭘 선택해요? 전, 저, 전 저만의 길로 가겠습니다.
선택해.
넌 여기.
여기에 지시해가.
<laughs> 그리고 이제 토마토는 중요한 게요, 요 잎과 여기 줄기 사이에 겨순이 나옵니다.
아,
여기에 핵심적으로 겨순 제거가 토마토 농사의 반 이상입니다.
교수는 왜 제가 해주는 거죠?
요걸 제거 안 하면 또 여기서 요만큼 굵기의 토마토가 또 나요.
아, 영양분이 분산되겠네요.
영양분도 분산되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옆으로 나와서 온가 우거지면 또 병충해가 또 오죠.
아, 아,
아, 여기서 이, 오, 그래 나오면은 더 많이 열리는 거 아니냐. 그런데 우리 경험상 <laughs>
그렇죠.
네.
그거는 잘 안 열려.
예.
<laughs>
더 안 좋더라고요.
알맹이 요만한 건 많이 달릴지언정
예.
안 열려, 안 열려.
큰 게.
큰 게.
알찬 수확을 기대하며 토마토 모종 심기에 나선 세 이장들. 작업하기 편하도록 서 이장이 간격별로 모종을 구분해 놓으면 강 이장과 유 이장은 모종 심는 작업을 맡는데요. 이제 모종들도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났으니 올여름 무럭무럭 잘 자라 농부들의 마음을 풍성하게 채워주겠죠.
아, 오늘은 농기구를 이용해서 간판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저희가 지금 칠, 팔 년 정도 농사를 짓다 보니까 농기구가 낡았어요. 낡아가지고 뭐 부러지고 이런 게 있는데 그냥 뭐 버릴 수는 없잖아요. 우리의 손때가 묻은 건데 그거를 이용해서 간판을 만들려고 하는데 한번 보시죠. 낫. <laughs> 이건 수리도 안 돼요. 이건, 이거는 수리도 안 돼요. 다 부러졌죠. 이게 이게 무뎌져가 쓰지도 못하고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낫이 있어요. 이거하고 낫이 좀 다르죠. 이거는 벼, 따, 벼 자르는 거, 이거는 그 막 가지 같은 거 치는 건데 보시다시피 목도 많이 쓸었고, 이제 이거는 또 갈아도 사실 쓰기가 힘들어요. 또 있습니다. 제가 많이 쓰던 거죠. 톱! <laughs> 역시나 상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어, 간판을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거냐? 제가 좀 이런 거를 만들었습니다. 어, 이런 거 있죠. 이거는 제가 어디 뭐 장터 같은 거 나, 나갈 때 이렇게 올리려고 만들었는 건데 이걸 안 쓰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거를 어, 간판에다가 넣으면 되겠다 싶어서 어, 요 간판 뒤편, 뒷면 있죠, 벽면, 어, 그걸로 지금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게 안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명확하게 빡빡빡하게 박아줘야 돼요. 어, 그의 사이즈에 맞게끔. 이거는 되게 쉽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집에서나 그 농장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심심할 때 그냥 하나씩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새 거 말고 중고, 쓰던 거, 우리의 손때가 묻은 거, 그게 훨씬 더 모양이 좋습니다. 음. 자, <clears throat> 대충 됐죠? 네, 이렇게. 자, 여기다 글자를 쫙 쓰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 글자 쓸 때는 어, 제가 이제 아크릴 물감을 샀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뭐 매직으로 쓰면 안 되냐 이러는데 매직 쓰면 다 지워지잖아요. 근데 안, 안 지워지는 거 아크릴 물감. 여기서 또 제 스타일이 원래 그래가지고 제 이빨을 닦았던 칫솔. 이거 이게 사실 이 플라스틱도 좀 쓰기가 좀 그렇지만 버리면 더 오염이잖아요. 저는 한 번에 생명을 더 줬으면 좋겠다. 업사이클링. 그래서 이런 걸 해가지고 어, 아크릴 물감을 넣어가지고 할 겁니다.
원하는 색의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 즉흥적으로 써내려가는 강이장. 그가 써내려갈 문구가 문득 궁금해지는데요. 한자 한자 심혈을 기울이며 완성시킨 문구는 아하! 농업이 미래다! 하하, 역시 강이장 센스는 알아줘야 한다니까. 마지막으로 새싹을 그려넣어 푸릇푸릇함을 더해줍니다.
이걸 어디에 거느냐 중요하죠. 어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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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느냐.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이 메시지를 전달할 대상이 아이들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랬을 때 여기에 딱 오자마자 아이들이 가장 많이 오는 곳은 어디냐? 강아지입니다. <laughs> 강아지한테 제일 먼저 와요. 그래서 저기다가 제가 요거를 어, 설치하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딴 거 없죠. 이거 뭐 박으면 됩니다. 자, 가시죠.
디자인에서부터 제작, 설치까지 간판 하나 달았을 뿐인데 쌀보리네 집이 더욱 특별해졌죠?
됐어. 농업이 미래다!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간판 하나 딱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생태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텃밭에 표현해 보십시오. 그렇지? 너희 집 앞에 최초로 만들었다. 이제 너희들도 농업이 미래다. 알겠지? 응. <laughs>
오늘 제가 할 요리는요, 프렌치 샐러드랑 그리고 루꼴라 피자를 오늘 만들 예정입니다.
말도 안 되잖아 그치? 야야야야. 우리 서로가 모르는 게 없는 사이인걸. 이토록 다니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우리 사이 비밀 따위.
이거 우리, 우리를 먼저 먹인 이유가 있네.
손에 묻지 않고 먹는 피자 쌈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런.